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어, 구월 이십사일 날 촬영을 합니다. 이렇게 목단이 지금 여러분이 이게 지금 보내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이게 접목한 거 아니냐. 접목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중간에 끊어지거나 이렇게 어, 까만 거가 있어도 뿌리가 썩어서 그래요. 썩어도 새순이 이렇게 썩은 후에 다시 이렇게 납니다. 뿌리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뿌리가 이렇게 좋은데 지금 이게 칠 년짜리 자, 이게 황금목단 어, 여러분한테 지금 발주하고 있습니다. 황금목단은 이렇게 키가 안 커요. 어, 뿌리가 이렇게 엄청 많은, 보이시죠? 엄청 많은 세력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거는 지금 분주가 돼요. 지금, 지금은 하지 말고 내년에 꽃을 봐야 되니까 자르지 마시고요. 어, 내년 봄에 꽃을 보시고 이렇게 분주를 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 세 개, 네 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 세 개 내지 두 개를 정도로 하시면 돼요. 이 십오만 원짜리는 분주가 이렇게 되고 이거, 이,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접목을 해도 돼요. 접목, 접순이 이렇게 있습니다. 접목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십오만 원짜리를 주문을 해서 이 나무가 목대가 좀 살아있는 거 많이 좀 접순을 쓸 수 있는 곳을 준비를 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어떤 분이 그래요. 저한테 어, 전화가 왔습니다. 아, 이게 목단이 황금목단을 시켰는데 황금목단이 어, 접목한 게 아니냐. 이게 온 뿌리 부자, 아니 온 뿌리 목단의 뿌리입니다. 절대 접목한 거 아니에요. 목단 저기 그 분주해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칠 년씩 키워서 여러분한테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제가 촬영을 <clears throat> 갑자기 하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뿌리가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해서 보내는 이유는 내년에 꽃을 보시라고, 뿌리를 잘라갖고 놔두면 꽃이 안 펴요. 그래서 꽃을 보시라고 이렇게 무분별 해가지고 뿌리를 되도록이면 자르지를 않고 이제 어거지로 떨어진 거는 할 수 없는 거고 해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자, 분주용 분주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잘라서 분주를, 이거는 세 개 정도 하겠네요. 이 순으로 해서 접목도 됩니다. 접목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어, 십오만 원짜리 그 황금목단을 시켜서 분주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후에 뒤에 있는 거는 이게 그 구 년짜리 그 적색목단입니다. 적색목단인데 적색목단은 엄청 커요. 키도 크고 어, 세력이 굉장히 뿌리도 엄청 많이 큽니다. 자, 이, 이 저기 그 핑크색도 엄청 크죠. 이렇게 비닐에 싸서 이렇게 박스에다가 여러분한테 지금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 네 개 부자목단 농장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뭐 여기서 목단을 가지고 장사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그래요. 이게 접목한 거 아니냐, 이게 뭐 까만 거가 있다고 하는 건데, 까만 거 목단 까만 거 뿌리 썩습니다. 이게 비가 오고 나면은 썩어요. 썩어도 이게 또 새순이 이 썩은 자리에서 다시 올라옵니다. 목단은 안 죽어요. 뿌리가 이렇게 좋은 거를 심어야지만이 내년에 꽃이 피고 절대 죽지를 않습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 오늘 구월 이십사일 날 촬영을 했고요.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부자목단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